닥터 제이미입니다. 오늘은 주름 보톡스 중에 가장 까다로운 부위 중에 하나인 이마주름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이마 보톡스는 잘못 맞으면 여러가지 다양한 불평을 합니다. 이마 보톡스 맞고 눈이 부었어요. 이마 보톡스 맞고 쌍꺼풀이 작아졌어요. 이마 보톡스 맞고 눈이 작아졌어요. 이마 보톡스 맞고 눈이 무거워요. 이마 보톡스 맞고 아이라인 그리기가 힘들어요. 이마 보톡스 맞고 눈썹이 올라갔어요. 이마 보톡스 맞고 화가 난 인상이에요. 등등. 이러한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선천성 안검하수 때문입니다. 눈을 뜨는 근육이 약하게 태어난 사람은 좁은 시야를 크게 확보하기 위해 이마 근육을 많이 사용합니다. 대부분 어릴 적 사진에 이미 이마주름이 있는 경우로 안검하수 교정 수술이 해결책입니다. 다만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희석된 보톡스로 조정해서 시술합니다. 둘째는 노인성 안검하수 때문입니다. 노화 현상의 하나인 이마 탄력 저하로 인하여 피부가 늘어진 경우로 늘어진 피부가 상안검을 점점 덮어 시야를 좁게 하면 좁아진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 이마 근육을 크게 사용합니다. 나이가 들어 생긴 이마주름이 대부분 여기에 해당하며 상안검 수술이 해결책입니다. 다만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희석된 보톡스로 조정해서 시술합니다. 셋째는 눈썹을 치켜뜨는 습관 때문입니다. 이러한 경우에 습관이 발생한 즈음부터 주름이 생겨납니다. 습관 교정이 근본적 해결책이지만 심할수록 보톡스가 교정에 도움이 됩니다.